자, 제이의 나라. 제이의 나라 그렇게 광고를 페이스북, 유튜브, 심지어 롤 전적 검색하는 사이트에서도 나오는 그 오지게 광고를 했던 그 제이의 나라 드디어 해보네요. 아유, 서버가 많아요. 이게 제가 방송 녹화하기 전에 잘 되는지 하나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서버가 진짜 사람이 많아서 추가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서버가 없었거든요. 서버가 별로 없었는데 지금 많이 추가됐네. 근데 이러면 문제점이 뭐냐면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그거 있잖아요. 친구들이랑 같이 막 메이플 한다 쳐. 메이플을 하는데 나는 스카니아 서버인데 친구는 베라 서버야. 야, 그러면 서버가 달라서 만날 수가 없잖아. 같이 보스도 못 잡고 약간 교환도 못 하고 약간 이렇게 서버 많으면 그런 불상사가 나지 않을까. 근데 저는 이거 같이 할 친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 그런 불상사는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. 자, 페가수스, 오리온. <gasps> 오리온 이거 좀 꼴릿한데? 가볼까? 일단 아, 이 오리온 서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출발. 어? 아니 사람이 많은 돼지 서버? 어, 음... 어, 다른 데 만들게요. 렌나의 <laughs> 로스트아크를 보는 것 같아. 나중에 이거 백 퍼센트 사람 없어가지고 서버 합병한다. 사람 빠지면 서버 합병할 수밖에 없어요. 일단 저는 모든 게임을 할 때 남캐를 합니다. 왜냐면 제가 성별이 남자여가지고 좀 남캐를 해야지 게임에 몰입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남캐를 합니다.
기다리고 있었어요. 네, 곁에 있을게요.
음,
어떤 모습일까요?
음, 난 이 아저씨를 하겠어. 오, 오니? 어.
서, 인가요?
야, 너 그렇게 아저씨 앞에서 그런 포즈를 지어하면 내가 뭐 하는 것 같잖아. 좋네요. 아니, 여왕님! 여왕님의 발, 어, 아니, 여왕님을 구해야 돼.
수호기사요. 부탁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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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짐을 떠맡기네? 어? 오, 저, 아니, 어, 대학도 조별과제도 아니고 이렇게 나한테 할 일을 떠맡긴다? 음, 이런 스타일? 야, 얘 엉덩이 귀엽다. 여기 똥구멍 있어. 자세히 보면. 이 수상한 풀은 뭐지? 설마 이거 모코코 씨앗 같은 건가? 설마 이거 뭐, 에이, 모코코 씨앗 같은 거 아니겠지? 와! 정말 자동 전투니? 나 스킬 안 쓰고 있는데 왜 자동으로 써지니?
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그쪽 이름 물어봐도 될까요?
그쪽 이름? 어, 네, 네. 코춘 사미 세븐티식스.
클래스 레벨. 잠깐만, 전투력? 전투력 삼천육백? 아, 난 모바일 게임에 전투력 있으면 너무 불안하더라. 또 이 전투력을 올리기 위해서 현질을 하면서 강화를 하고 템도 사고 막 어? 아, 이 전투력 아우 아, 무서운데? 이마쟁 마음의 친구와 동행해보세요. 아, 근데 진짜 디즈니 감성은 미쳤네요. 어? 디즈, 디즈니라고 했나요? <laughs> 지브리, 지브리 감성. <laughs> 호호 우후, 큰일 날 뻔. 어, 친구 한 명 사귀지? 거, 여기서 막혔다. 이거 다 하면 투왕이란 걸 준대요. 음, 우왕. <laughs> 닉네임 겁나 대충 되는 것 같은데? 우왕! 우왕! 아, 무기를 설마 여러 개 장착할 수 있는 거야? 이런 미친 게임. <laughs> 무기를 세 개나 든다고? 이런 미친 게임. 야!
아니 되는 소리를 해!
친구 받은 요청. 여왕님 발딱님? 커흠 흠 님도 발 좋아하구나. 아, 소환? 어? 에? 에? 난 이 게임을 알아버렸어. 이거, 이거 리니지 M 되는 거 아니야?
리니지 M.
나 게임을 일단 한번 계속 진행해보자고. 이웃.
않고 순서대로 방문하셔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. 가자고.
어? 이거 자동으로 가진다. 우왕! 미쳤네요 정말. 한국 <laughs> 게임 특성상 자동이동은 진짜 종특인가요? <laughs>
우구 그라 수리를 맡겨서 그냥 귀 이런 아니 그거야 불량이면 징계받으니까 그러지.
우왕, 그냥 말만 걸면 되네. 우왕, 자동어 가정. 우왕. 미쳤네. 다른 의미로. 헉, 이 고슴도치는 뭐야? 이거 뭐야? 아이씨, 나 이거 볼 거야. 아, 안 가. 아이, 자동이동 꺼져. 나 고슴도치 볼 거야. 고슴도치. 오, 들었다. 와우, 쉣. <laughs>
물건을 모두 배달하고 왔어.
고슴도치 어딨어? 이리 와. 이리 이리 와! 이리 와! 고슴도치 이리 와! 어디 숨으라고? 어? 새끼야, 이리 와. 이리 와! 납치. 넌 이제부터 내 거다. 귀엽고. 가자, 도치야. 헤헤.
일단 시험 삼아 이 항아리를 발로 차볼까?
네, 이제 실전에 들어가자고. 도치야 어디 갔어? 도치야! 이 쬐끄만 새끼 어디 갔어? 도치야. 도치야, 솔직히 너 없으면 게임 끌 것 같아. 빨리 와줘. 도치야, 빨리. 내 도치 봤어요? 어이씨, 어이씨, 쉣.
좋아.
와, 항아리, 와. 에헤헤, 항아리 차기 재밌다. 아저씨 솔직히 말해, 이거 재미없죠? 우와, 명성 일 등급! 아, 일단 계속해. 어, 도치야! 와, 이 게임 갓게임. 후, 어, 존나 귀엽쥬? 가자, 후후후. 이 마을 나가서 나랑 같이 여행 가는 거야. 가자! 절대 널 납치하는 게 아니야. 너랑 나랑 이제 파트너야, 오케이? My bro. 오케이? 가자. 와, 이걸 갖고 올 수 있네? 야, 가자. 좋다. 마음에 들었어. 이 고슴도치, 이 도치를 잃어버리면 게임 끌 거야.
템들바람 마을이 여기에서 서쪽.
어, 깜짝아, 씨발.
저런 마을 할아버?
어? 도치야? 오, 도치야. 도치야, 어딜 가니? 응? 음, 도망가는 건 아니지? 응?
할아버 무슨 일이야?
그, 큰일이라고!
어라, 너 아직도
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!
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.
하늘에서 사람들이
우린 다른 일로.
제발 부탁. 근처까지는.
그래? 그럼 빨리 안내해보라고.
어? 도치야? 도치야? 에, 나 퀘스트 깨고 오면 어, 다시 나타날 거야. 그럴 거야.
그로부터 몇 분 후.
도치야? 도치 어딨니? 도치야, 풀 속에 숨었니? 오르르 까꾸. 아니야. 도치 안 불쌍해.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, 어? 이 고양이 봐봐, 응? 이 고양이 누가 납치해서 여기 누가 버렸네. 아잉, 책임감 없는 사람. 아잉. 어떻게 마을에서 동물 가져가서, 응? 여기다가 방목을 할 수 있어? 야, 저러다 이제 유기묘가 되는 거야. 어? 아, 도치야 어딨니? 네, 여기까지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게임 분위기는 좋은데 게임성은 잘 모르겠네요. 솔직히 분위기는 정말 좋습니다. 지브리 분위기 정말 좋은데, 네, 게임은 아니 도치가 없어. 아, 나 도치 없으면 못해. 아, 너, 너, 도, 나 도치 없으면 못해. 아, 도치 없으면 못해.